고소장 이런 거 안 쓰고 경찰서 안 가는 게 가장 좋겠지만, 요 집수리 철물점 하다 보면 예, 돈을 못 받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업체하고도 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인테리어 업체에서 어, 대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제가 이제 고소를 하게 된, 어, 제가 겪은 일이죠. 그래서 요, 어, 집수리 철물점이나 이런 뭐 설비업을 하시는 분들 참고하셨다가 작은 돈이라도 요 고소장 작성해서 가면 금방 받습니다. 액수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금방 받습니다. 요, 요 뭐 서류는 인터넷에 가면 다 공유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제가 썼던 거를 요, 요 참조하셔가지고 미리 써가시는 게 좋아요. 그거 가서 쓰려면 또 시간 걸리니까 요 고소인하고 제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고소인, 요거는 이제 저를 애먹인 사람 적으면 됩니다. 아는 대로만 적으면 됩니다. 휴대폰 번호만 있어도 돼요. 그 다음 이제 고소 취지, 요렇게. 저는 이거를 이제 저도 법률적인 이런 용어를 잘 몰라가지고 저는 이렇게 사기죄로 했는데, 이게 또 사기는 아니랍니다. 이런 거는 또 사기는 아니라니까 뭐 민사로 이제 뭐 그냥 돈 못 받은 거니까 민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잘 몰라서 그냥 사기죄로 했는데 사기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범죄 사실, 이제 있었던 일을 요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그 피고소인은 이제 그 인테리어 업체 이름을 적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있었던 거를 그대로 쭉 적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 서류를 주니까 바로 뭐 그 자리에서 다 읽고, 그 다음 이제 전화번호를 다 제가 명시해 놔가지고 바로 전화를 하더라고요. 전화를 안 받으면은, 어, 어떻게든 연락을 취해서 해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증거 자료가 있는데, 이 증거 자료는 이제 문자 보낸 거, 그 다음 뭐 카톡 메시지, 뭐 녹취록이 있으면은 그 첨부해가지고, 어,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수하니까 뭐 일주일 안에 그 합의 보자고 연락이 왔어요. 뭐 한 몇 달 안 주, 안 줬던 사람들인데, 어, 합의 보자고 연락 와가지고, 어, 제가 받아야 될 돈 전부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제가 또 경찰서 가고 이런 거 작성하는데도 우리 시간 뺏기잖아요. 거기 이제 제 출장비 그냥 비용을 얹혀가지고, 어, 플러스 해가지고 더 받았습니다. 이렇게 작은 돈이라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이렇게 고소해가지고, 어, 정당하게 일한 노동의 대가를, 예, 받으세요. 예.
자, 오늘은 요 내용 뭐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예, 좀 참고하셔가지고 작은 돈이라도 못 받은 거 있으면은 받으시라, 그런 내용으로 한번 영상 찍었습니다. 이상입니다.